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소 결합, 만약 예를 들어서 수소 결합에 대해서 정확히 수소 결합이라고는 알긴 알겠는데 이걸 설명할 길이 없는 거야, 또 이게. 설명할 길이. 그래서 그 뭐라고 그 모발 생리학에서 그래서 근거를 찾아야 된다 이거예요. 그래서 근거를 찾는데 어떻게 근거를 찾느냐? 모발 생리학에 보니까 책에 그렇게 나오더라는 거예요. 수소 결합이란 산소와 수소 간에 서로 땡기는 힘, 즉 인장력이더라, 이렇게 나와요. 땡기는 힘. 서로 땡겨, 땡겨. 근데 그 수소 결합이 모발의 힘을 70%를 좌지우지하더라, 이 얘기를 해요. 이 얘기가 나와요. 70%를 차지한대요. 70%. 모발의 힘을. 그걸 설명을 하셔야 돼요. 그 설명을. 일단. 열펌을 한다는 사람은. 그런데 이 수소결합은 절단의 조건이 있고 재결합의 조건이 있더라는 거예요. 절단의 조건이 뭐겠어요? 물이더라는 거예요. 물. 우리가 마치 드라이 할 때 맨머리 하면 안 되고 물을 살짝 뿌리니까 드라이가 잘 되더라, 이런 것처럼. 맞잖아요, 지금. 맞잖아요. 물을 뿌렸더니 드라이가 잘 되더라. 맞잖아요. 세팅이 잘 되더라. 그죠? 그래서 우리는 드라이는 드라이가 아니라 워터 세팅이에요. 원어가. 원래 말이 워터 세팅이에요. 워터 세팅. 드라이란 말은 우리나라만 쓰는 말이에요. 드라이란 말 쓰시면 안 돼. 그래서 원래 이름이 뭐라고? Water setting. Water, 물 뿌려서 세팅한다 이 뜻이거든요. 그죠? 네. 그래서 이것도요, 여러분들한테 팁을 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드라이란 말 쓰지 마시고 내일부터는 워터 세팅이라 해봐요.
네.
뭔가 달라 보이죠?
네.
자, 마케팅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남들 드라이 할 때 여러분 워터 세팅 하잖아요. 마케팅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내가 돈 많이 벌게 해주는 거예요, 지금. 네. 틀려요. 워터 세팅 한 사람은요, 이런 공병에다가요, 이런 이쁜 공병 하나 사다가, 공병 진짜 이쁜 비싼 거 하나 사다가 어떻게 해요? 거기다가 물을 넣고 향 진짜 좋은 향을 몇 방울 떨어뜨려요. 그 다음에 물, 그건 사실상 물이잖아요. 그죠? 물을 싹 뿌리면 손님들이 얼마나 좋아서 냄새도 좋지. 어? 그럼 여러분 그 냄새 좋은 그 향을 맡으면서 워터 세팅을 한번 쫙 한번 해보세요. 그죠? 남들은 드라이에서 10,000원 줄 거 여러분 20,000원 받아도 돼요, 안 돼요?
돼요.
그러면 하루에 드라이 손님, 그 워터 세팅 하는 손님 20명만 오면 얼마예요?
남들은 20만 원 버는데 나는 40만 원 벌잖아요. 그죠? 그러면 하루에 20만 원 남들보다 20만 원 더 버네? 그죠? 6일 근무하시잖아요. 그럼 얼마예요? 일주일에? 그쵸? 120만 원이잖아요. 그럼 한 달이면 4주 잡고 480.
460.
한 달이면 480만 원을 더 버는 거예요. 그 워터 세팅 하나 가지고. 남들 10,000원 받을 때 나는 2만 원 받으니까. 그죠? 내 퀄리티를 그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, 없어요? 뭐 하나 바꿨는데 물 속에 향을 몇 가지만 더 넣었더니, 그때 용어를 바꿨더니, 그죠? 워터 세팅이라. 그죠? 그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연구를 하시라는 거야. 내가 돈, 미용실 하는 이유, 목적이 뭐예요? 돈 벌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. 그러면 내가 돈을 벌려는 그 돈을 벌려는 그 욕구를 어떻게 채워야 돼요? 그 하나하나에다가 찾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열 퍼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 이제 이상한 얘기를 자꾸 빠지는데, 아무튼 우리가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그 여러분들이 이 열 퍼마를 하고자 한다면 우리가 이제 그 몇 가지 결합책에 대해서 설명 안 해줄 수가 없어요. 그걸 통해서만 여러분들은 열 펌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 놀랄 거예요. 어? 내가 언제 이렇게 설명을 잘했지? 어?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아마 서로 스스로 놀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는 이 열펌을 한다는 사람들은 반드시 3대 결합체, 물론 파마도 마찬가지, 일반 파마도 3대 결합체를 꼭 알아야 된다. 어떤 결합체? SS 결합. 그 다음 뭐? 플러스 마이너스. 이 플러스 마이너스 결합이 뭐예요? 전기잖아, 전기. 이게 염결합이라 그래요. 염기. 그 다음에 산소와 수소 서로 땡기는 힘. 그죠? 요 땡기는 힘. 요게 수소결합을 얘기해요. 수소결합. 요 3대 결합체계를 절단시킨다. 이게 뭐예요? 3대 결합체를 절단 빡빡빡 시킨대. 모발 딱 약을 발라요. 모발 늘어나요, 안 늘어나요?
그러나요?
왜 늘어나요? 약 발랐으니까?
아니요. 연하도.
연화됐으니까? 연화제 발랐으니까? 그랬을까요? 아니잖아요. 그게 바로 3대 결합체계를 절단시킨다는 이 의미를 알면 되잖아요. 그것만 알면 되잖아요. 그게 바로 연화다. 연화. 연화의 내용이 뭐예요? 그러니까 요 3대 결합체계를 절단시키는 것이다.
연화란이에요. 연화란. 요 3대 결합체계를 절단시키는 것이다. 이게 연화예요. 그 연화의 본질의 본질, 본성. 한마디로 여러분은 약 바르는 그 행위, 약을 바르는 그 행위가 바로 요 3대 결합체계를 절단시키는 행위예요. 약 바르는 거, 그거는 일반인들이 하는 얘기예요. 여러분들은 프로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
연화란. 그죠?
네.
연화란 3대 결합체계를 절단시키는 것이다.
네.
이걸 명심하셔야 돼요. 이 설명을 할 줄 알면 끝난 거예요. 예, 이 설명을 할 줄 알면. 자, 근데 제가 이 연화를 하기 전에 또 하나 해야 될 하나의 액션이 있었어요. 액션. 뭐가 있었을까요? 우리는 손님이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이 뭐예요? 샴푸 하시죠? 샴푸를 왜 했어요, 그동안에?
모발 상태가 어느 정도 손상이 되는지 아닌지 그걸 진단을
그러니까 한마디로 모발 진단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그렇죠. 여기 원장님이 정확히 하시네요. 예. 자, 큐티클을 어떻게 열어요?
물로.
물로? 물로만 열 수 있을까?
알카리로 알카리.
그렇죠. 알칼리도 먼저 열어야 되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전에 샴푸를 하는 그 행위에 대한 용어를 정리하셔야 돼요. 맞아요, 틀려요? 근데 유감스럽게도 참 진짜 미용실에서 쓰는 용어가 있죠? 유화. 유화란 말과 연화란 말을 이렇게 써요. 두 개를 쓰시더라고. 그러면 유화는 뭐고 연화는 뭐예요? 제가 20년 전에 미용계에 딱 왔어. 20년이 더 됐죠, 이제. 20년, 그 지식에 미용계에 딱 왔더니 유화, 어떤 분은 유화라 그러고, 어떤 분은 연화라 그러고. 도대체가 이 용어 정리가 안 된 거예요, 지금. 용어 정리가 안 됐어요. 도대체 이게 뭐예요, 이게 도대체. 유화가 뭐예요? 그냥 샴푸하는 거예요, 그냥. 이 끝내. 그러면은, 자, 보세요. 제가 아까 여기 페이스 라인 곱슬, 구레나라 곱슬, 그죠? 아까 웨이브 지는 곱슬, 헤나 머리 특히나 또 어떤 머리일까? 베넷 머리, 애기들 머리, 파마하면 금방 풀리고, 파마도 잘 안 걸리고, 찬머리, 그죠?
되는.
기름기 잘잘잘 흐르는 머리, 가늘고 힘없는 머리들, 그죠? 근데 그런 머리들은 왜 연화가 안 됐냐 말이에요, 왜?
나 잘했다는데. 잘했대요, 연화. 근데 왜 파마가 안 나왔을까? 바로 유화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. 그러면 유화라는 개념과 연화라는 개념을 두 개념을 지금까지는 같이 썼기 때문에 이걸 몰랐던 거예요. 근데 달라요. 유자, 유, 화 그래요. 화. 얘 전유자예요. 전유자. 유화 그래요. 연화 그래요. 연화. 연화 그래요. 연화. 틀려요. 틀려. 유화는 내 몸에 있는 젖산. 젖산. 즉 모발 생리학에서는 그걸 피지막이라 그래요. 생화학에서는 젖산이라 그러고, 우리 이 두피 내에서는 기름기 잘잘잘 흐르죠? 기름기. 그게 피지막이에요, 사실상. 저기 그 생화학에서는 젖산이라 그러고. 자, 그러면 그 유화라는 것은 그 젖산을, 즉 피지막을 제거해라. 즉 큐티클 위에 피지막이 막 쌓여있어. 이렇게 막 쫙쫙 그냥 아주 덮여 있어. 보세요. 특히 염색할 때 헹구고 와요? 안 헹구잖아.
네, 안 해본다.
예, 여기 다 여기다 다 얹어놔. 다 여기다 얹어. 여기다. 여기 다 얹어 놓잖아요. 그죠? 염색약은 얹는 거예요? 바르는 거예요?
염색을 바르는 거죠.
바르는 걸까요? 얹어놔야 돼요. 염색은.
아, 예, 아.
염색은 얹어놔야 돼요. 바르면 찍찍 박으면 쭉 나가서 그거 불면 얼룩죠. 예. 예. 자, 여기서 다 얹어놨어요. 다 얹어놨어. 이렇게. 얹어놨어. 어떤 놈은 기술 좋아가지고 여기 쏙 푸출, 여기 피지막 뚫고 지나가서 큐티클 속으로 쏙 들어가서 작용했는데, 그죠? 지금 몇 가지 장애가 있어요? 피지막하고 큐티클하고 장애가 있네. 그죠? 어떤 놈 들어가서 작용을 했어. 어떤 놈은 못 들어가네. 못 들어가. 못 들어가네. 그죠? 그럼 어떻게 돼요, 이거? 염색이 요 큐티클 여기만 된 거야, 여기만. 그러니까 나중에 이걸 일주일 지나면서 한 열흘 정도 지나면요, 샴푸 한 두세 번 했을 거 아니야, 아무래도. 암만 못해서도. 두세 번 하고 나면은 된 놈은 되고, 안 된 놈은 안 되고, 이래가지고 얼룩이 딱 져가지고, 염색 이게 뭐예요? 하고 쫓아오잖아, 그분들. 그런 사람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, 분명히. 어느 미용실 다 있어요. 자, 이런 경우, 우리는 뭘 먼저 해야 될까? 즉, 피지막도 제거해야 되고, 요 아까 원장님 말씀대로 큐티클도 열어야 되고, 그죠? 열어야 돼요. 큐티클. 제일 시급한 게 뭐예요? 큐티클 여는 거예요.
그러니까 딱 보니까 유화작용을, 즉 피지막을 제거했더니 어떻게 돼요? 큐티클까지 같이 열리더라는 거예요. 뭐 때문에? 유화 작업을 했기 때문에. 저 어떻게 해요? 물을 뿌려가지고 샴푸를 했잖아요. 샴푸 한다며, 샴푸. 샴푸 한다며. 자, 샴푸도 그냥 샴푸가 아니에요. 좌식 샴푸. 좌식 샴푸. 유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좌식 샴푸를 해야 된다는 거야. 몇 분? 요걸 빠져나갈 때, 큐티클 열 때까지. 그죠? 자, 열 처리를 10분에서 15분 할 것. 열 처리를. 맞아요, 틀려요? 물이 있어요. 물 뿌려서 샴푸를 한다 했어요. 샴푸. 그러면 이 샴푸는 무슨 샴푸 해야 될까요? 그렇죠? 그냥 다 아시는 거예요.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젖산이라고, 산. 젖산. 요 피지막은 산성이에요, 산성. 이 산성을 제거할 수 있는 거는 지구상에는 알칼리밖에 없어요. 이 알칼리가 중화시키는 거야, 사실상.
네.
중화시키는 거 알칼리. 그래서 알칼리 샴푸를 꼭 써야 돼요. 알칼리 샴푸는 침투제예요, 안 침투제예요? 큐티클 열고 들어가? 들어가? 들어가서 작용해?
아니요.
못해요.
전혀.
입자가 커가지고 못 들어가요. 샴푸는. 미안한 얘기지만. 요 겉에만 머물러. 겉에만. 그래서 이제 침투제는 이런 연화제, 이런 게 침투제인 거예요. 알았죠? 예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유화란 개념을 정리를 해야 돼요. 그래서, 그죠? 제가 아까 얘기했죠? 연화란 개념을 정리해 드렸어요. 그죠?
네.
그럼 유화란 그 개념도 정리해야 되겠네? 그럼 유화란 뭐예요? 유화란 한번 시작해 보세요. 시작. 유화란?
란.
예. 빨리 해보세요. 괜찮아요. 그 있는 내가 얘기 다 해줬잖아. 피지막도 제거하고, 큐티클도 열려놓고.
젖산도 제거.
그러면 딱 나왔잖아요, 답이.
네.
뭐예요? 이 유화란
모발을 오픈하는 것이다.
오픈하는 것이다. 아니, 말로 해요. 이거 말로. 이건 말로 알아. 말로 알아. 모발로 왜 오픈시켜? 큐티클을 열어주는 거지.
큐티클을 열어주기 위해서.
그죠?
큐티클 열어주기 위해서.
아까 여기 원장님 얘기했잖아요. 자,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야? 피지막을 제거하고 큐티클을 열어주는 것이다. 뭐가? 유화가.
유화가.
유화가. 이렇게 정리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.